안녕하세요, 구름이네요. 오늘은 오이 두부 무침을 가지고 왔어요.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이 한 개 반에 양 끝을 잘라낸 뒤 길게 반으로 가르고 티스푼으로 씨를 긁어 제거해주세요. 오이는 두 개를 사용하려다가 사이즈가 커서 한 개 반만 사용했어요. 무침을 했을 때 오이 씨에서 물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씨를 제거해줘야 돼요. 오이는 한 입에 먹기 좋게 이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잘라주세요. 홍고추 한 개는 길게 반으로 가른 뒤 씨를 살짝 털어내 쫑쫑 썰어주세요. 두부 반모는 물에 한번 팔팔 끓여 한 김 식혀주세요. 저는 시장에서 파는 큰 사이즈 두부 기준으로 반모를 사용했어요. 한 김 식은 두부는 칼등으로 으깬 뒤 오 분 정도 놔둬 두부의 수분을 살짝 빼놔주세요. 볼에 오이와 천일염 한 스푼, 설탕 한 스푼, 뉴슈가 이분의 일 티스푼, 세 배식초 두 스푼을 넣고 골고루 버무려 이십 분간 절여주세요. 오이에 따로 식초로 상큼하게 밑간을 해줘야 두부를 넣고 무쳤을 때 두부가 너무 시큼해지지도 않고 오이에는 적당한 상큼함이 감돌아서 먹기가 좋아요. 오이를 절이는 동안 골고루 절여질 수 있도록 중간에 위아래를 한 번씩 뒤집어주고 다 절인 오이는 헹구지 않고 물기만 충분히 빼놔주세요. 볼에 물기를 뺀 오이와 두부, 홍고추를 넣은 뒤 다진 마늘 삼분의 이 스푼, 들깨가루 크게 네 스푼, 소금 일 티스푼, 들기름 한 스푼, 통깨를 넣고 조물조물 버무려주세요. 다 버무리고 나서 입맛에 맞게 소금으로 추가 간을 해주세요. 저는 간이 딱 좋아서 따로 추가 간을 해주지는 않았어요. 그러면 두부 오이 무침이 완성입니다. 새콤달콤 아삭한 오이와 고소하고 부드러운 두부의 궁합이 너무너무 좋아요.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구름이네 레시피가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